오늘은 주부님들을 위해 주방의 유용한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주방 배수구입니다. 문제는 조금만 관리를 소홀히 해도 금세 기름때와 각종 악취가 나게 되는데요. 이럴 땐 집에 하나씩 있는 쿠킹 호일을 준비해주세요. 쿠킹 호일을 돌돌 말아 조그마한 공으로 만들고 깨끗이 씻어놓은 주방 배수구에 넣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물을 틀 때마다 호일볼이 굴러다니며 청소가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쿠킹 호일은 세균 억제 효과까지 있어 악취까지 함께 잡을 수 있어 좋습니다. 두 번째, 바로 흰 옷에 김치 국물이 튀었을 때인데요. 문제는 아무리 지우려고 해도 자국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. 이럴 땐 화장실로 달려가서 치약 하나 집어오세요. 치약을 조금 짜서 묻힌 후 문지르기만 하면 끝입니다. 단, 흰 옷이 아닌 다른 색 옷은 물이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세 번째, 주방 후드에 관련된 팁인데요. 요리하다가 천장에서 기름이 뚝뚝 떨어질 때가 있어요. 바로 주방 후드를 제대로 청소하지 않아서인데요. 문제는 주방 후드 망이 촘촘해서 좀처럼 닦기 힘들다는 점입니다. 이럴 땐 주방 배수구를 막고 후드 필터를 놓으세요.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골고루 뿌리세요. 이제 식초를 그 위에 뿌리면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와 찌든 때들이 알아서 청소됩니다. 이때 기름이 잘 녹도록 뜨거운 물까지 뿌리면 더욱 좋아요. 한 시간 정도 두고 깨끗이 닦은 후 충분히 말려 끼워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, 가스레인지에 있는 기름때인데요. 문제는 요리할 때 튄 기름때가 시간이 지나면 좀처럼 지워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이럴 땐 소주와 키친타올만 준비하세요. 키친타올에 소주를 살짝 뿌려 닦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기름때를 분해하고 키친타올이 분해한 기름때를 흡수해서 아주 간편하고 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가시기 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